준비되면 시작하실게요.
안녕하세요. 경영지원사업부 릴로사업팀 임주영 팀장입니다. 글로벌 시대의 기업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회사에서 우수한 해외 인력을 채용하는 일은 오늘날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다른 시각, 다른 지식을 기반으로 비즈니스에 접근하는 해외 인력들은 때론 사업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역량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아마 이 점이 우수한 해외 인력을 국내로 영입하시는 이유일 텐데요. 하지만 이들에게 있어 언어도 문화도 다른 낯선 땅에서 생활해야 한다는 것은 큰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를 잘 케어하지 못하면 애써 비싼 비용을 투자하여 데려온 인력이 역량 발휘를 제대로 못하거나 심지어는 본국으로 돌아가 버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이들을 위한 별도의 복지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외국인 임직원을 위한 복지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인력을 국내로 데려오는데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해당 인력과의 의사소통이 가능한 전담 인력을 배치하는 일입니다. 전담 인력은 인사부서에 소속되어 입국, 주거, 생활, 문화 등 외국인의 한국 생활의 모든 부분과 관련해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업무를 다 하는 인력의 업무량이 엄청날 것 같지만 실제로 릴로케이션 업무를 해보면 입국 초기의 적응 기간을 제외하고는 점차 지원을 요청하는 빈도수가 줄어들어 한 번에 수십 명이 입사하지 않는 이상 소수 인력으로도 여러 명의 외국인 임직원을 무리 없이 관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담 인력이 배치되었다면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주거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많은 회사들이 해외 인력을 국내로 데려오는 경우 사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사택은 이들이 한국으로의 이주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이기도 합니다. 해당 인력의 안정적인 국내 정착을 위해서는 해외 인력에게 가장 적합한 사택을 제공하는 복지가 꼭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전담 인력을 통해 사전에 충분한 사택 후보지를 선정하고 주변 인프라를 조사하여 외국인에게 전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설명이 상세할수록 해외 인력은 타지 생활을 머릿속으로 더욱 생생히 그려볼 수 있기에 이들의 해외 생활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적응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사택 후보지는 회사와 인접해 있으면서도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 좋습니다. 이트너스 릴로케이션에서는 통계청의 외국인 통계 자료를 많이 활용함과 동시에 다양한 레퍼런스와 경험을 통해 외국인 임직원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주거 환경을 사전에 조사하여 가장 효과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외 인력의 국내 적응을 위한 프로세스가 잘 마무리되었다면 이후 해당 인력은 국내에 도착해서도 수월히 업무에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외국인에게 꼭 필요한 또 한 가지 복지가 있습니다. 바로 출입국 업무 관련 서비스인데요. 특히나 비자 관련 업무는 법무부 산하 출입국 외국인청의 정책이 자주 바뀌기도 하고 내국인에게도 복잡한 행정 업무인 만큼 준비해야 할 사항이 많아 해외 인력이 혼자 감당하기엔 버거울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법무사 사무소 및 번역공증사무소 등과 연계하여 비자 등의 출입국 관련 업무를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전담 인력이 해당 업무까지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이트너스 릴로케이션과 같은 업체에 업무를 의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외에도 해외 인력의 애사심과 업무 역량을 향상시키는 복지제도로는 인력의 가족을 위한 모임 운영, 퇴직 프로세스 지원 서비스, 24시간 핫라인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특히나 24시간 핫라인 서비스에 대한 해외 인력의 호응이 매우 좋습니다. 핫라인에 전화를 할 만큼 큰 사건이 발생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아야 하겠지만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언제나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대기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해외 인력에게 큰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자녀의 교통사고로 인해 긴급하게 도움이 필요했던 임직원에게 사고 처리부터 상황 종료 시까지 서비스를 제공한 경우도 있고, 임직원 가족이 갑작스럽게 건강상의 문제가 생겨 119 구조대에 연락하고 현장으로 바로 달려가 병원으로 이송 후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지원한 경우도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여 임직원분들과 가족분들의 병력이 있으신 경우 사전에 확인을 해두고 자택 근처에 해당 병력에 대한 전문 병원이 있는지 사전에 파악을 해두는 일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 많아 놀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복지 서비스를 발견하여 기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제가 지난 10년간 릴로케이션 업무를 담당하며 느꼈던 건 회사가 필요로 하는 건 그 사람이 가진 업무 능력이지만 그것을 제대로 발휘하게 하는 것은 결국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의 언어와 문화를 존중하고 이들의 마음까지 케어해 주는 것이 성공적인 해외 인력 도입의 핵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주변에 한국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직원이 있다면 먼저 마음을 터놓고 대화를 나눠보신 뒤 오늘 말씀드린 내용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